안녕하세요. 저는 어, 빛조차 구분할 수 없는 중증 시각장애인이자 현재 아주대학교에 재학 중인 학생, 또 자유소프트, 주식회사 자유소프트에서 접근성 연구원으로 함께하고 있는 한혜경입니다. 여러분, 코로나십구로 인해 우리의 삶의 형태가 많이 바뀌었죠. 여러분은 이러한 상황 속에서 어떻게 지내고 계신가요? 대학생으로 재학 중인 저는 온라인으로 수업을 듣고 행사도 비대면으로 진행이 되다 보니까 온라인 그런 어, 화상 회의 툴을 통해 네, 참여를 하고 있고요. 쇼핑을 할 때도 온라인에서 대부분 그런 활동들을 네, 하면서 사회적 거리두기를 유지하기 위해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자연스럽게 비대면으로 할 수 있는 활동들에 계속해서 도전을 하게 되고 있기도 한데요. 아마 여러분도 저와 비슷한 삶의 형태로 네, 살아가고 계실 것 같습니다. 직접 마트에 가서 장을 보는 대신에 어, 온라인 쇼핑몰로 쇼핑을 하고 계실 테고, 오프라인 행사에 참여하거나 어떤 어, 컨퍼런스에 비대, 대, 대면으로 참여하기보다는 비대면 줌 또는 뭐 스카이프와 같은 화상회의 툴을 사용하여 어, 소통을 이어가고 계실 겁니다. 모두 과학기술의 발전이 없었다면 불가능한 일이었겠죠. 하지만 이런 과학기술이 발전된 시대, 또 온라인 도구들의 사용이 굉장히 활성화된 포스트 코로나 시대에서도 불편함을 굉장히 크게 경험하고 있는 소외계층이 있습니다. 바로 저와 같은 중증 시각장애인들이죠. 사실 코로나십구는 어, 누구도 예상할 수 없었던 재난 상황이었기 때문에 모두가 어느 정도의 불편함은 감수하며 살아가고 계셨을 것입니다. 그러나 저와 같은 어, 혼자 살아가는 중증 시각장애인들이 경험하는 문제 상황은 과연 단순한 불편함일까요? 아니면 불가능한 현실이었을까요? 이에 대한 의문이 굉장히 많이 떠오르더라고요. 그래서 부제는 지금 화면에 보이시는 것과 같이 과연 불편함인가 불가능인가로 정하게 되었습니다. 온라인 환경에서 시각장애인들이 경험하는 어려움은 특히 어, 포스트 코로나 시대가 되면서 더 극심해졌는데요. 아무래도 오프라인 활동이 제한되다 보니까 네, 그런 면이 있었겠죠. 그래서 먼저 시각장애인들이 어떻게 온라인 툴 등을 사용하고 있는지 어, 그 과정을 좀 소개를 드리고, 이 과정에서 온라인 툴을 사용하는 과정에서 어떠한 문제를 경험하고 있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는 우리가 어떻게 어, 함께 이러한 문제를 해결해 나갈 수 있을지, 어, 그런 솔루션은 어떤 것이 있고 기대 효과로는 어떤 것을 좀 기대해 볼 수 있을지에 대해서 네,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시각장애인의 온라인 사용 실태인데요. 우리나라에는 저를 포함해 어, 이백오십이만 구천오백칠십 명의 시각장애인이 살아가고 있습니다. 이천십팔 년 기준 통계이고요. 그중 사만 구천삼백오십일 명이 저와 같이 빛조차 볼 수 없는 중증장애 혹은 보이더라도 어, 굉장히 시력이 낮은, 교정이 어려운 그런 네, 저시력 시각장애인들입니다. 즉 어떠한 보조 프로그램 없이는 모바일 앱을 사용하거나 뭐 피씨 웹을 사용하거나 문서 편집기 이런 것들을 아예 사용하기가 굉장히 어렵다는 뜻인데요. 그래서 이러한 제약을 줄이고 또 시각장애인의 다양한 사회 참여를 도모하기 위해 스크린 리더라는 솔루션이 많이 개발되어 왔습니다. 이 스크린 리더라는 것은 어, 화면의 내용을 읽어주는 프로그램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모바일 같은 경우에는 핸드폰 기본, 스마트폰 기본 기능에 탑재가 되어 있고요. 피씨에서도 스크린 리더 프로그램을 설치하여 화면의 내용을 네, 인지할 수 있는 그런 프로그램입니다. 제가 매일같이 사용하는 모바일에 어, 그 탑재된 아까 말씀드린 스크린 리더 기능인데 한번 들어보시겠습니다.
N E N 경기도는 코맥 옵스 경기도는 오는 이십육 일부터 열리는 퓨처쇼 이천이십에서 경기도의 미래상에 대한 도민의 의견과 전문가의 전망을 수렴해 도정에 반영하겠다고 이십 일 밝혔다. 도는 이 현장 참여 도, 도는 이번 행사에서 민간의 도정 참여와 협력을 활성화하기 위해 사 차 산업혁명 시대의 도민이 카카오, 블랙, 총, 톡, 사파리, 메시지, 세계의 제어센터, 에어플레이, 선택, 선택.
이런 경우 모든 항목이 동일하게 버튼 혹은 이미지로만 읽어주기 때문에 이제 시각장애인이 스스로 사용하는 것이 도저히 불가능하게 되는 겁니다. 예를 들어 이미지만 이렇게 쭈루룩 펼쳐져 있는 사이트가 있다고 했을 때요. 이걸 스크린 리더로 읽으면 첫 번째 항목부터 마지막 항목까지 이미지, 이미지, 이미지 이렇게만 읽어줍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할까요? 무언가를 만들고 나서 시스템을 어, 장애인의 정보 접근성을 끼워 넣는 것은 사실 의미가 없고요. 굉장히 큰 작업이 아닐 수 없습니다. 아파트나 새로운 건물을 지을 때에도 월 패드나 엘리베이터를 이미 사람이 들어와서 거주하고 난 뒤에 만들게 되면 일이 굉장히 복잡해지죠.
사실 접근성을 어떤 이미 사용되고 있는 사이트에 넣는다는 것도 네, 그런 과정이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은데, 아예 시작이 될 때부터 네, 사이트를 만들거나 문서를 어, 만드는 과정에서 이 접근성이 고려된다면 훨씬 네, 장애인이나 제작자, 배포하는 사람에게 이 접근성이라는 것이 좀 쉽게 와닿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지금 화면에 보이시는 걸 보시면요, 여러분들은 아마 한눈에 이게 어떤 건지 아셨을 것 같은데요. 건강검진 안내문입니다. 아마 쉽게 읽으실 수 있으셨을 겁니다. 하지만 시각장애인이 사용하는 스크린 리더로 어, 해당 문서를 열어보면요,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이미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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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미지 모든 걸 이미지로만 읽어줍니다. 즉 글자가 인식이 되지 않는 거죠. 네, 다음 화면입니다. 이 문서 자료 역시 마찬가지인데요. 대체 텍스트나 시각장애인을 위한 텍스트를 제공하고 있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이러한 문서를 접근하기 위해서는 누군가의 도움이 필수적이고 그 도움을 받지 못하는 일 인 가구의 시각장애인이라거나 혹은 시각장애인 가정, 그러니까 시각장애인 부모와 시각장애인 아동으로 이루어진 그런 시각장애인 가정은 도와줄 누군가가 올 때까지 무한정으로 기다려야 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우리는 어떤 시대에 살아가고 있나요? 에이아이가 면접을 보고 드론이 방역을 합니다. 인간은 우주를 여행하게 되었고요. 그야말로 인간이 경험하는 다양한 문제점들을 해결하기 위해 혁신적이고 정말 창의적인 아이디어가 네, 곳곳에서 나오고 있고, 이런 것들이 실제로 사회를 많이 발전시켜가고 있죠. 과연 이러한 상황 속에서 시각장애인들이 경험하고 있는 이 정보 접근성 문제는 정말 해결하기 어려운, 해결 불가능한 문제였을까요? 자, 그러면 이번에는 포스트 코로나 시대에 좀 더 발맞춰서 어, 가장 중요하고 어떻게 보면 필수적이라고 볼 수 있는 온라인 쇼핑몰을 살펴보겠습니다. 온라인 쇼핑몰에서도 접근성 문제는 동일하게 발생하고 있었습니다. 두 사이트를 준비해 봤는데요. 결제를 하기 위해서는 결제 비밀번호를 입력하거나 카드 결제 등을 통한 결제를 진행을 해야 합니다. 그런데 카드 결제 같은 경우에는 카드 번호를 시각장애인이 확인하기가 굉장히 어렵고요. 이런 카드 번호가 뭐 점자로 제공이 된다거나 음성으로서 어, 인식이 가능한 방도가 지금은 없기 때문에 이제 카드 번호를 직접 보는 것은 어렵고, 그러면 결제 비밀번호는 어떤 상황일까요? 제가 영상으로 한번 준비를 해봤는데요. 함께 보실게요.
화면 기록 벗에서.
슬래시 코맥 옵션 원 공유 앞 뒤 보 지마켓은 이용약 개인 사업 이백 고 피시 로그 장 자세히 전자 자세히 개인정 결제하기 리, 결제하기 리, 결제 비밀번호 여섯 자리 중 영 번째 입력됨 로그아웃 링크 지문 인증 더 쉽고 빠른 인증을 워, 버튼 보안상 음성 키패드를 사용해주세요. 버튼 보안 결제 비밀번호 여섯 자리 중 보안상 음성 키패드를 사용해주세요. 버튼 보안상 음성 키패드를 사용해주세요. 버, 보안상 음성 키패드를 사용해주세요. 버, 보안상 보안상 음 보안상 음 보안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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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안 별표 버, 결제 비밀번호 여섯 자리 중 첫 번째 입력됨. 제어센터 airplane mode 선택. 일반 결제에서 현금 영수증 미신청 이 행에 걸쳐짐. 총 사 페이지 중에서 삼 페이지 결제 수단 계좌번호 삼백사십 총 사 페이지 결제 후 가입해도 추가 적립 링크 네이버 K 플러스 최대 이백 네이버 결 더 전체 약관 위구매 조건 구매 파생 구매한 도움말 결제하기 링크 결제하기 링크 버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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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밀번호 입력 키패드 머리말 레벨 이 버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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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체 지우기 전체 삭제 입력한 지우기 뒤로 버튼 지우 전체 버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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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소 페이 네이버 점 제어센터.
시각장애인들이 직접 물품을 구입하는 과정을 굉장히 복잡하게 만들 뿐만 아니라 어, 쇼핑을 굉장히 어, 꺼리게 하는 요인으로도 작용을 하고 있습니다. 즉 누군가에게 내 결제 비밀번호를 알려줘야 하는 상황이 계속해서 생기는 거고요. 카드로 결제를 하게 되었을 때는 카드 결제 프로그램의 접근성이 갖춰져 있지 않기 때문에 카드 번호와 카드 비밀번호 또 개인정보가 유출이 되어야만 결제가 가능한 상황입니다. 이러한 문제는 단연 저만의 경험은 아니었는데요. 즉 포스트 코로나 시대가 생기게 되면서 많은 분들이 지금 보이시는 차트와 같이 어려움을 경험하고 있다고 대답을 해주셨고요. 그 밖에도 뭐 다양한 의견을 주셨습니다. 뭐 코로나 시대가 됨에 따라서 어디를 방문하게 되었을 때 큐알코드로 인식을 하고 들어가야 하는데 이 큐알코드의 접근성, 그러니까 큐알코드를 틀기까지의 정보 접근성조차 갖춰져 있지 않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서 어려움을 느낀다는 분부터 굉장히 다양한 의견을 주셨는데, 네, 그 밖에도 피디에프, 즉 우리가 어, 온라인 수업 혹은 업무 처리 과정 아니면 아까 보여드렸던 건강검진 안내문과 같은 어, 이미지 기반의 피디에프 자료에 대해서 만족도 조사를 해봤을 때 육십 퍼센트 이상의 분들이 굉장히 불만족한다는 답변을 보실 수 있었는데요.
어, 그러면 이러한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우리가 어떠한 노력을 함께 할 수 있을까요? 피디에프에서 어, 접근성 검사를 할 수 있다면 어떨까요? 지금 보이시는 이미지 기반의 문서를 바꾸는 거죠. 탭을 달고 시각장애인이 읽을 수 있도록 어떻게 하면 고칠 수 있는지 그 가이드라인을 제공하는, 하게 된다면 비교적 많은 시각장애인들이 피디에프 이미지 기반이라고만 생각했던 이런 피디에프가 주는 불편함에서 벗어나 좀 더 네, 텍스트 기반의 피디에프를 접하고 정보 접근에 있어서 경험하게 되는 차별을 더 감소시킬 수 있게 되는 거죠. 이 접근성 가이드라인을 제시하는 부분에 대해서 좀 더 자세히 다루고 있는 매뉴얼 영상을 준비해 보았습니다. 사실
접근 가능한 피디에프 문서를 만드는 데 사용되는 자유 피디에프의 도구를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 단계는 피디에프에 태그가 지정되었는지 확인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하려면 일반적으로 태그 트리 창 또는 전체 확인이라는 태그 툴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제 태그 툴이 왼쪽 패널에 보일 텐데요. 클릭해서 접근 가능한 피디에프 문서를 만드는 데 기본이 되는 문서 구조 태그에 접속합니다. 문서에 태그가 있는지 또는 기타 액세스 가능한 문제가 있는지를 확인하는 다른 방법은 접근성 탭에서 모두 검사를 선택하는 것입니다. 이 도구는 문서에서 발견된 접근 가능한 모든 문제의 체크리스트를 제공합니다. 보고서를 실행하면 왼쪽 패널에 보고서가 뜨는데요. 여기에서 수정해야 하는 문제를 볼 수 있습니다. 피디에프의 태그 지정은 수동 또는 자동으로 수행할 수 있습니다. 수동으로 작업을 한다면 접근성 탭에 있는 읽기 순서 설정이나 영역 읽기 순서 설정에서 태그나 컨텐츠와 같은 툴을 사용하면 됩니다. 이 마지막 항목은 콘텐츠 일부에 시각적으로 태그를 지정할 수 있을 뿐만 아니라 페이지에 적절한 읽기 순서를 제공할 수 있기 때문에 매우 편리합니다. 피디에프에 자동으로 태그를 지정하려면 문서 자동 태그 지정 또는 작업 마법사와 같은 도구를 사용하여 전체 액세스 가능한 제작 프로세스를 수행할 수 있습니다. 첫 번째 항목에 액세스하려면 접근성 탭에서 문서 자동 태그 지정을 선택합니다. 그러면 태그가 피디에프에 자동으로 추가됩니다. 피디에프에 자동으로 태그를 지정하는 또 다른 방법은 작업 마법사를 사용하는 것인데요. 작업 마법사를 사용하기 위해서는 파일 탭에서 작업 마법사를 선택하여 실행 작업 및 액세스 가능을 선택합니다.
액세스 가능한 피디에프 문서를 만드는 과정에서 유용할 수 있는 다른 기능은 액세스 가능성 보고서 및 그림에 대한 대체 텍스트 설정입니다. 후자는 일반적으로 문서에 포함된 그림에 대체 텍스트를 수동으로 추가하려는 경우에 사용됩니다. 접근성 탭에서 이러한 모든 기능을 찾을 수 있는데요. 이제 기본 접근성 도구를 알게 되었으니 보다 접근성 높은 피디에프 문서를 만들 수 있겠죠?
사실 저도 열세 살에 실명을 하게 된 시각장애인입니다. 저도 제가 실명을 경험하기 전까지는 아예 보이지 않을 거라고는 상상조차 하지 못했는데요. 어느 날 보이던 글자가 보이지 않고 어느 날 잘, 어, 보였던 그림이 보이지 않고 색깔이 기억이 안 나기 시작하고 이런 모든 과정을 경험하면서 굉장히 좌절스러웠지만 그 중에서도 가장 좀 힘들었던 것은 공부를 하고 싶은데 공부를 할 수 없었고 업무를 처리하고 싶은데 이 화면 속에 당연히 누구나 쉽게 접할 수 있어야 하는 저 문서가 어떤 내용을 내포하고 있는지 전혀 알 수 없었다는 것입니다. 눈만 보이면 이 글자가 뭔지 금방 알 수 있는데 그 눈이 보이지 않아서 스크린 리더가 이 이미지 기반의 파일을 읽지 않아서 너무 간단한 내용조차 정말 딱 하나만 확인하면 되는데 그 한 가지 내용조차 결제 비밀번호 하나만 입력하면 되는데 이걸 입력을 하지 못해서 구매를 못하는 이러한 상황들이 좀, 어, 힘들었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요, 얼마 전에 통계를 살펴보니까요, 후천적인 시각장애인이 구십 퍼센트, 선천적인 시각장애인이 십 퍼센트더라고요. 이 말은 누구나 언제든 내가 예기치 못한 상황에서 어떤 장애를 경험할 수 있게 될지도 모른다는 네, 통계로 저는 느껴졌는데요. 정말 장애인을 배려한다라는 그런 단순한 관점보다는 혹은 내가 장애인들이 경험하는 불편을 해소해줘야겠다라는 마인드보다는 아, 우리가 함께 살아가고 우리가 같은 정보를 접하고 같은 국민, 소비자 혹은, 어, 도민으로서 어떻게 하면 서로 더 잘 소통하고 에, 좀 배리어프리한 사회에서 살아갈 수 있을까를 네, 고민할 수 있는 계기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피디에프 같은 경우에도요, 저희는, 어, 시각장애인 같은 경우에는, 어, 그 피디에프를 다운로드를 받아서, 어, 이제 또 복지기관에 보내거나 아니면 어떤 도움을 줄 수 있는 분들에게 타이핑을 다 부탁을 드렸었습니다, 기존에는. 그래서 그 파일을 다시 텍스트화된 파일을 받아가지고요, 지금 보이시는 이런 유에스비에 담아서 점자 정보 단말기에 네, 넣어가지고 한 줄 한 줄 점자로 읽었어야 합니다. 그런데 지금 방금 보고 오셨던 영상 속의 가이드라인처럼요, 그냥 이 매뉴얼만 따라주시면 누군가의 도움, 더 많은 시간을 요구하지 않고도 바로바로 시각장애인이 확인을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좀 더 이러한 부분에 있어서 관심을 많이 네, 가져주시면 좋겠습니다.
선진국의 발자취를 따라가는 것이 아니라 대한민국이 먼저 네, 나서서 그런 시각장애인도 어떤 문서든 쉽게 배리어 프리하게 네, 읽을 수 있도록 모든 문서를 그렇게 제공할 수 있는 선두자가 되길 희망하는 바람입니다. 감사합니다.